여러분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유령고등학교 오늘의 이야기 어떻게 될지 궁금하군요. 사실은 설 연휴가 지나면서 준비할 시간이 많이 부족했을 텐데 스토리가 어떻게 진행이 될지 저도 정말 궁금하거든요. 자, 일단은 얼른 storybook을. 우와! 그동안 모아놨던 아이템들이 다 여기 그대로 있네. 어, 쪽지도 있고 스토리도 있어요. 여러분들 둘 다 보도록 할게요. 케빈 스토리. 케빈 스토리. 컨텐츠 팀은 고민에 빠졌다. 어? 설 연휴라서 모두가 쉬는 바람에 준비할 수 있는 컨텐츠가 없었던 것이다. <laughs> 그래서 한 팀원이 아이디어를 내게 되었는데, 퀘스트 연비를 도와서 달걀 귀신의 봉인을 풀어주기. 뭐지? 뭐가 준비되어 있는 거지? 그 쪽지는 뭐죠 이게? 더 이상 파고들지 말 것 위험함 엘리트고 일장. 아, 지난번에 병원 옥상에서 발견했던 그거네요. 자, 그러면은 일단 연비를 아!
저기요.
아 깜짝이야. 야, 아, 야, 아, 놀랬잖아요, 교장 선생님. 아, 어.
아, 왜 놀랍니까? 슬렌더맨, 어?
아, 근데 멋있다. 어, 멋있네. 근데 왜요? 왜, 왜 근데 여기 서 있어요? 왜 그냥 여기 서 있으면 되지? 어.
아니, 이왕 변신한 거 좀 놀래라고.
<laughs> 근데 왜요? 뭐야 이건 또. 아, 오늘도 시작부터 책이 세 개네. 씨엔 스토리. 슬렌더맨 빙의 실험에 성공한 씨엔은 다음 계획에 착수한다. 다음 화의 공개? 뭐지? 달걀 귀신의 위치 알려주기. 위치가 어딘데요?
저기 케빈로에 있는 그 흉측한 알집에 있거든요.
<laughs> 흉측하다뇨. 그거 옛날에 제가 지은 건데. <laughs> 아니 근데 다음 화에 공개된다는 게 뭘까요?
흉측하잖아요! <laughs> 다음 화에 공개되겠죠?
<laughs> 알겠어요. 빨리 가보세요. 그러면 사무실로. <laughs> 왜요? 무섭게.
아니, 올라가세요.
저 어딜 보고 있는 거야 그리고? 어, <laughs> 나 달걀 귀신 아니야 저 사람이? 음. 왜 가만히 서 있어?
그냥 아무것도 없어서 오늘도.
<laughs> 너 되게 모니터 너머로 슬퍼하고 있는 너의 모습이 상상된다.
나는 오늘 아무것도 움직이지 않을 테야.
<laughs> 아니야, 아니야. 여기 서 있어. 여기 내 스토리에 연비를 도와서 달걀 귀신의 봉인을 풀어주기 이렇게 써있단 말이야.
응.
빨리 와봐.
아, 나를 돕는 거야?
어. <laughs>
나를 돕는 건데 왜 나한테는 그런 스토리를 안 가르쳐줬대?
아니 컨텐츠 팀이 설 연휴라서 엄청 쉬었대잖아. 준비할 시간이 없었나 보지. 빨리 가자.
맨날, 맨날 컨텐츠팀 나만 미워해. 어, 두고 봐.
<laughs> 케빈로의 알집. 지난번에 갔던 곳.
아, 거기 흉측한 곳.
음, 그 방향은 아니야. 근데 갑자기 막 공격하고 그러는 거 아니겠지? 어.
맞아.
오, 깜짝이야. 와, 오, 깜짝이야. 잠깐만, 지난번에 우리는 공격 안 했어. 투디가 너 공격했던 거지. 빨리 원한을 좀 말해볼래?
맞아, 맞아.
우리가 너의 원한을 풀어줄게. 오케이, 좋아. 오늘 책이 네 권이야 벌써. 너 거 있었으면 아이템창 꽉 찼단 말이야. 자, 어디 보자 여러분들. 원래 달걀 귀신은 얼굴이 없어진 귀신을 말하지만 달걀 상태에서 오래 있다가 태어나지 못해버린 달걀도 달걀 귀신이 된다고 한다. 진짜로?
오, 처음 알았는데?
오. 그래서 이 달걀 귀신은 닭처럼 날지 못해서 원한이 맺혔다. 원한 퀘스트 점프맵.
미안, 원한 못 풀어줄 것 같아. 돌아가 보렴.
<laughs> 잠깐만 잠깐만 아이 잠깐만.
아니,
역시 컨텐츠 팀은 천재 같아. 대신 스마트 무빙은 안돼. 스무도 안된대.
어, 이번에는 너 못 푸는 것 같아. 오늘 분량 여기까지. 어,
<laughs> 아, 안돼. 아, 얘 저기 하는데. 아, 그러면은 일단 안내해줘. 일단 점프맵으로 안내해줘. 가자. 일단 가보자. 어? 여기서는 너 아이디 보인다.
어, 그렇네.
잠깐만. 그러면은 요거 끝까지 깨면은 이제 원한이 풀리는 그런 건가 봐요, 여러분. 자, 그러면 한번 진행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음흠.
잠깐만. 근데 앞에 발판이 있는데? 일단 가보자.
오케이.
아, 뭐야? 어, 방금 잠깐 따끔했는데. 나무도끼 들어있고. 야, 이거 약간 협동 점프맵인가봐.
그러니까 난 상자에 아무것도 없어.
아무것도 없다고? 아, 연비야, 이거 지금 여기 보면 요거 나무도끼 내가 건네줄 수 있거든.
네,
요거 받아가지고
네.
거기에 보니까 나무가 있네. 나무가. 그거 캐버려.
어?
좋아, 좋아. 그 다음에 여기 조합하는 걸로.
곡괭이가 나왔어요.
오, 곡괭이가 나왔다고? 어잉?
네.
그 나한테 줘, 나한테 줘.
아, 그쪽 다시 이렇게 캐면 되겠다.
아, 요렇게 하는 거네. 아, 이렇게 하는 거네. 오, 오, 좋아. 이렇게 하면 내가 갈 수가 있고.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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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밑으로. 잠깐만. 여기 뭐가 있어. 요거 한번 열어볼게. 아, 레버. 너 레버 필요하지?
예.
이거 봐봐. 이거. 오케이, 좋아.
오,
그럼 내 쪽 열어줄 수 있어 혹시? 아하. 오오오, 야, 이거 재밌다. 이거 뭐야? 야, 나 파쿠르. 야, 내가 파쿠르 담당이야. 너가 어디 버튼 있어?
저 컨트롤 바- 담당. 짜!
어, 그 다음에.
짜!
아! 아니, 그거 나한테 신호 주고 해야 돼. 알겠지?
오케이.
오케이. 자. 자, 하나, 둘, 셋. 죄송합니다. <laughs> 자, 간다. 하나, 둘, 셋.
우와, 우와.
와!
아, 그렇게 바로 한다고?
네.
아, 야, 너가 그러니까 너가 나보다 낫네.
됐는데 한 번 더 뛰어가지고 못했어요.
너가 나보다 나. 야, 이거 아, 이렇게 해서 널 볼 수가 있구나. 오. 잠깐만. 그러면은 너가 이쪽으로 와서 뭘 해야 되냐? <laughs>
가자.
아, 요건 몰랐네. 어, 요건 몰랐어. 자, 이거 help. 어, 뭐야 이거. 어, 어, 나 뭐 이상한 데로 왔어. 와, 야, 이거 dropper야 이쪽에.
어?
거기에 파란색에 있는 버튼 눌러봐, 연비야.
오케이.
오, 저쪽에 지금 물이 있거든요? 어, 나 한 번에 성공? 헐, 한 번에 성공.
아.
<laughs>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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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적어도 한 요 정도는 내려와야지. 오, 됐다. 오, 웬일이야? 너 왜 이렇게 잘해 갑자기?
됐어, 됐어. 나 잘하지, 이런 거.
오, 오, 갑자기 왜 이렇게 잘해? 신기하네.
어?
이거 뭐야? 여, 어, 여긴 뭐지? 아, 여기가 열린 거구나. 오, 그리고 점프맵.
못 본 척해.
아, 정말. 너 어떡하.
<laughs> 이거 자존심이 달린 문제라고.
마크 방송 사 년차 연비에 <laughs> 마크 방송 사 년차 연비에 점프맵 대탐험. 오오오오오오오오오오 오, 오, 얼마 남잖아. 오! <laughs>
<laughs>
이런 거는 그냥 요렇게 해줘야지 연비야. 요렇게 해줘야지 연비야.
어, 어떻게 되지?
그냥 컨트롤 달리기 누른 채로 끝에서 점프한다는 느낌으로 착착착착 뛰어봐. <laughs> 연비에 대한 재밌는 사실을 알려드릴까요, 여러분들? 뭐냐면 연비는 카트라이더 같은 그런 게임을 할 때도 방향키를 두 개를 동시에 못 누른다는 전설이 있어요. <laughs> 그럼 도대체 카트라이더 어떻게 하는 거야 그러면? 이거를 짝 점프해서 이렇게 약간 바깥쪽으로 짝 점프해서 이렇게. 아, 좋아 좋아. 그래서도 바깥쪽으로 짝 점프해서 이렇게 한 번 더 점프해서 이렇게. 아, 좋다. 잘한다. 점프해서 이렇게. 방금 연기 되신 분? 어, 점프해서 이렇게. 그 다음에 점프해서 이렇게. 그 다음에 점프해, 오, 점프해서 이렇게. 아, 좋아요. 짠. 그렇지. 바로바로 진행해볼까? 연비야, 여기서는 그렇지. 그렇지. 연비야, 여기서는 <laughs> 그렇지. 여기까지 왔네. 어? 갔네.
<laughs>
<laughs> <laughs> 아, 야, 달걀 귀신 원한 너무 센 거 아니냐, 이 정도면은?
웃지 마요. 아, 이게
달걀 귀신 원한이 너무 세. 어. 아니 왜?
아, 자꾸 왜 이렇게 뛰게 되지?
그거 첫 번째 주황색 무시하고 두 번째로 점프해. 두 번째 블럭. 그렇지. 그 다음에 바로 점프하면서 사다리에 매달려. 그냥 대충 해도 돼. 오케이, 좋아. 그 다음에 요건 좀 어려워. 요거는 끝에 머리에서 딱 점프해야 돼. 타이밍 잘 맞춰야 돼. 뛰면서. 좋아. 이런 건 뭐 한 번에 가주죠. 오케이. 어, 연비야, 나 다 깼는데? 아, 아!
너무 혼자 갔다 오세요.
안녕? <laughs>
어, 왜 옆에 있지?
아씨. 오케이, 좋아. 밟아주고. 아주 중요함. 어, 레버. 레버 하나 얻었고요. 이제 좀 색다른 거 할 거임이라고 써있는데, 어? 뭐야? 아까 봤던 그 dropper네? 아, 아까 저기 철문 있던 거. 저기에다가 레버 다는 건가 보다. 아, 연비야, 너 거기 있어. 거기 있어도 돼.
오케이.
후이차. 그 다음에 요렇게 잘 떨어지면은, 오케이. 여기 뒤에. 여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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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기.
오!
레버를 내가 갖고 왔기 때문에. 오케이. 그렇지. 어? 너 그거? 나 이거.
어, 힌트 있어요.
야! 그거 어떻게 돼 있어? 어떻게 돼 있는 거야 그거? 뭐라고 읽어야 돼?
응?
이 버튼 누르는 소리가 뭔가 다른데? 오, 뭐 됐어. 띠리링. 오, 열렸다, 열렸다.
오!
오, 우와, 우와, 우와.
열렸다.
야, 나 풀었어. 우와, 우와.
대박.
야, 이런 거 원래 연비 전문인데. 이건 또 뭐야? 엥?
어?
엥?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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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야, 이거 블럭 보내는 건가 봐.
아.
아, 그러면 요거 접고. 어? 어, 이거 안 접히는데? 큰일 났다. 아, 그러면 이걸 보내고, 그쵸? 그 다음에 요거를 이렇게 가서, 어어, 잠깐만. 한번 어떻게 더 가야 되는데, 이거? 그 다음에 요걸 잠깐, 어, 됐다! 와, 풀었다! 야, 우리 이거 어떻게 풀고 있는 거야?
예!
오,
내가 했지.
좋아. 어, 그 다음에 minecart 있거든, 나한테? 여기? 일단 가볼게. 뭐야, 이거. 아, 아. 아, 그럼 너가 먼저 이렇게 공사를 해주고 그 다음 내가 출발하는 건가 보다.
응.
아니야, 근데 이거 잘하면 내가, 내가 봤을 때 잘하면 할 수 있을 것 같아. 어, 간다, 간다. 야, 이렇게 되면 나 떨어지지 않... 아! 어? 연비야, 나 점프맵 가능.
<laughs>
<laughs> 점프맵 가능. 여기서만 이렇게 해가지고 이렇게 쓱 이렇게 들어. <laughs> 이렇게 다음에 너 이렇게 열어주면 돼.
아, 오케이.
오케이. 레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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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기네.
그러고 여기에 레버.
그 다음에 열고. 어, 됐다. 뭐야 이거. 어, 끝난 건가? 뭐야? 뭐라고 써있어?
어, 여기 원한 해결.
와, 좋았어. 나의 한을 풀어줘서 고마워. 이렇게 써있네. 오, 좋아. 어, 연비 얘는 어디가? 이거 지금 원한 아니란 말이야. 지금 여기서까지 돈을 그렇게, 어?
아니, 아니. 아니, 곡괭이가 남길래.
가뜩이나 부자인 애가. 자, 그러면은 우리 점프맵 다 깨고 왔으니까 요런 거 뭐 하나 빈 거 없어? 인벤토리 한번 봐봐.
오, 생겼어.
오케이, 좋아. 그러면은 봉인하면 돼, 그채로. 그렇지. 왜 한 대 때려? <laughs>
<laughs> 아니, 키를 잘못 알았어. <laughs>
다시 소환해봐.
오케이.
오케이.
어.
오호. 그러면은 너 기술이 뭐야? 너는 달걀 귀신. 너 탱커 같던데. 뭐 노른자 튀기지 않냐 지금?
어, 이거 지금 후라이 있는 거 보니까 얘 지금 후라이 돌리고 있어, 이렇게. <laughs>
<laughs> 뭐야, 너 탱커라며. 능력이 왜 이렇게 없지? 응? 뭐야?
자기 몸 강해지는 건가? 오!
오! 오! <laughs>